아직 썰물이, 썰물이 가고 있네. 오늘 가거도 둘째 날인데 간조가 일곱 시 한 반쯤 됩니다. 오늘이 유월 십팔일 맞나? 전부 다 이 어제, 어제 가거도 가갖고 오늘 둘째 날인데 어제 참돔 한 육십이 좀 안 되는 거, 한 오십 한 후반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오후에 잡고 지금 이제 들물을 보려고 시간을 맞춰갖고 나왔는데 지금이 거의 여덟 시입니다. 앞으로 한 삼십 분만 있으면 이제 들물이 저렇게 딱 진행이 아마 될 건데, 참돔이 일단은 사이즈가 좀 작아도 미치니까 오늘도 한번 계속 좀 큰 걸로 한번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 고기가 너무 올해는 늦게 들어오네요. 여기는 가거도 중간 간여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가 깍간여고 뒤가 큰 간여인데, 바깥, 저 바깥 간여 쪽에 지금 전부 배들이 선상 타이라바. 요즘 요 농어가 타이라바로 수온이 아직 조금 낮으니까 저런 깊은 데 있다고. 가쪽으로 안 붙고 희한하게. 며칠 뽈락 낚시만 하다가 예, 내 주장래인 찌낚시를 참돔 시즌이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는데, 여기는 좌측은 수심이 좀 낮고 우측은 요 들물로 가는 방향은 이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뭐 바로 요쪽은 바로 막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사십 미터까지 떨어지는데, 여기도 참 좋은 포인트인데 참돔만 물어주면, 안 물면 말고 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첫 마리는 노래미네. 울지 마라 임마 좀. 아, 너무 울고 있다. 새끼가 울고 있다 이거. 여기가 부시리. 아, 부시리. 아, 놀래라. 아이고, 오빠가 되겠나? 헤헤. 고등어가 완전 이거 작은 고등어가 물고 있다. 와, 이거 꼬리 걸렸습니다. 꼬리 걸렸어. 아, 대박이다, 대박. 이게 부시리가 꼬리에 걸려갖고 예, 부시리가 꼬리에 걸리가 살려주겠습니다. 이거 살려줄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거라. 아, 물지 마라, 물지 마라. 힘들다. 아니, 부시리가 좀 큰 게 안 물고 저기 꼬리에 걸리놓으니까 순간적으로 놀랬네, 놀랬어. 아, 새끼야. 시간이 지나서 동출할 기회가 되면 제가 옆에서 캐스팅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조그만, 조그만 팁도 내가 제가 드릴게요. 이건 저는 아무리 이 장타를 해도 미끼가 잘 거의 안 떨어집니다. 백 번에 뭐 한두 번. 그건 캐스팅 요령이 조금 필요합니다. 미끼가 안 떨어지려면. 야, 물이 너무 복잡하네. 오늘 다섯 물인데 원래. 원래 생각대로 안 되는 게 낚시 아닙니까? 내 생각대로 뭐 다 돼보면 뭐 백 번 가야 내 생각대로 물이 진행을 하고 밑밥발이 받고 뭐 고기가 들어와주고 갈 때마다 내 생각대로 해갖고 뭐 다 잡아보면 싹 다 잡아보면 낚시기 뭔 재미로 하겠노 이거. 이거 캐스팅 해갖고 요 물 길을 좀 잡아야 되겠습니다. 조금 더 바깥쪽으로 멀리 해가지고 세게 해도 미끼는 그대로 있습니다. 미끼는 저 바깥쪽으로 한번 캐스팅 좀 멀리 해가지고 잡아야 되겠어요. 저 정도. 뭐래?
아따 크다. 노래미 커. 끄라. 이거 보니까 채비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 낚시라는 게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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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자리 해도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 뭐 전유동을 한다, 일 호찌를 한다, 이 호찌를 한다, 뭐 큰 설명이 안 됩니다. 의미도 없고 때때로 바꿔야 되고, 내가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전유동에 전유동도 하고 삼 호찌도 하고 일 호찌도 하고 이 호찌도 했는데, 그 채비를 설명을 한다는 건 이론적으로는 무리입니다. 무리. 현장에 나와서 그날 물때 뭐 그때그때 보고 맞춰 하는 거고, 낚싯대는 이 호대입니다. 사천 번이고 원줄을 합사를 했습니다. 합사 이거 이 호입니다. 이 호인데 발 앞에서 낚시를 하려고 이불로 합사를 했습니다. 프로틴 같은 경우에는 큰 거 한 마리 물면 못 버티고 늘어나고, 줄을 또 한 마리 잡고 나면 사용을 못하니까 발 앞에서 달라고 내 이불로 요 합사 이 호줄을 내고, 합사가 아니라 불편합니다. 불편하고 목줄은 오입니다. 채비보다는 어떤 짧은 시기에 갯바위 쪽으로 대물들이 붙는가 그런 걸 물어보는 게 더 현명한 것 같아요. 지금 요 시기에는 지금 수온만 조금 한 십육 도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한 보름 정도는 여름, 여름 시작하기 딱 전에 보름 정도까지는 벽쪽에서 대물들이 많이 설치됩니다. 특히 이런 가거도나 노래미지. 전부 노래미.
와, 대박. <laughs> 누가, 누가 저 통발을 던지라고 한 것 같은데 문어 겁나 큰 가방 들었다. 와, 내가 지금 이걸, 이걸 걷었는데 이거 통발이 제법 오래된 것 같네. 이거. 이거 어떻게 살려주지? 문어 겁나 큽니다. 이거. 누가 여기다 통발 던져놓고 왔나? 일단 이거 문어 빼가지고 이제 살려줄게. 이거 빠져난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와, 이거 알도 뱉다 이거. 문어 알이다 알. 아, 이거 씨. 통발 잘라야 돼. 딱 가라 가라 가라. 으, 와, 크다 씨. 우와, 이렇게 크다. 문어가. 한번 절로 가, 절로. 물러가라, 물러. 와, 갔다. 잘 가거라. 못 들어간다. 와, 못 들어간다. 어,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 내 좋은 일 했으니까, 문어 살려주시니까 고기 안 잡아도 되겠다.